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99.9% 진짜 그 사람이 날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그 사람은 날 얼마나 좋아할까? 외적으로는 어떤 면이, 내적으로는 어떤 면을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어떤 면을 좋아하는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도 나를 쭉 좋아해 줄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카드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카드를 보고 뽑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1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날 얼마나 좋아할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나를 처음에는 약간은 좀 경계를 하고요. 약간은 조금 다가가기 어렵다. 약간은 조금 뭔가 무서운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지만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사람 굉장히 순수하네? 이 사람 굉장히 백치미가 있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알고 보니까 굉장히 따뜻한 사람이더라 라는 것을 깨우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1번 분을요, 지금보다 더더욱 좋아하게 될 거고요. 더더욱 많이 좋아하게 될 겁니다. 지금 그 사람이 어느 정도 우리 1번 분을 좋아하고 계신지 머릿속으로 상상해보세요. 네, 그것보다 더 좋아하게 될 수 있다라고, 더 다가올 수 있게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부분적인 부분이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외적으로는 어떤 면을 좋아하고 있나 봤더니 외적인 부분에서는요, 상당히 만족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눈, 코, 입, 귀 따질 거 없이 다 좋아하고 있으나 내가 콤플렉스라고 생각하는 부분 있으시죠?
그 상대방도 그 부분에만큼은 약간은 이 부분이 마이너스 요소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커다랗게 어떤 마이너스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진 않아요. 다른 눈, 코, 입들과요 잘 밸런스가 맞아가지고요, 외적으로 뭔가 크게 마이너스 되는 부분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굳이 꼽자면은 거기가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뭐 패션 센스나 아니면 뭐 body적인 부분, 그런 부분들도 뭔가 마이너스 되는 요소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외적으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람은요, 나에 대해서 뭐 100% 알 수는 없겠지만 나의 내적인 면, 과연 어떤 부분을 좋아하나 봤더니 성실한 부분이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뭐 내가 성실한지 안 한지 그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지만, 뭐 약속 시간에 늦으면은요, 어떻게든 맞추기 위해서 뛰어나온다거나 미안해 금방 갈게 이렇게 하는 부분이라던가, 아니면은 나한테 주어진 어떤 일적인 부분들을요 열심히 수행하려고 하는, 어떻게든 간에 프로젝트를 끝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또는 회사에 지각하지 않으려는 그런 자잘한 모습들을 보고 이 사람 정말 성실하구나 라는 것을 그 사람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적인 부분에서 약간 이기적인 부분이 없잖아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 부분은 살짝 감점, 마이너스 돼지꼬리 별표 땡땡. 자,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내가 혹시 결제를 안 하려고 꼼수를 폈나요? 아니면은 뭘 사달라고 한 적이 있나요? 약간은 이기적인 부분도 없잖아 있다라고 그 사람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뭐 꼭 금전적인 것만 아니라고 하더라도 뭔가 물 갖다 줘, 뭔가 좀 귀찮은 것들 그 사람한테 시켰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많은 장점들이 더 많잖아요, 단점보다. 그 중에서 어떤 면을 가장 좋아하나 봤더니 일단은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 누군가와의 약속을 지키는 모습, 그리고 뭐 하나를 생각해도 깊게 생각하는 모습, 사람들과 어울려서 무언가를 같이 할 때, 또는 친구들과 사이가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인스타 친구가 많은 것들, 또는 우리 1번 분이 굉장히 많은 다양한 사람들하고 잘 교류를 하는 모습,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1번 분의 매력 포인트라고 상대방은 생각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외적인 부분보다는 내적인 부분을 더 많이 보는 것 같고요. 뭔가 내적인 부분에서 상대방은 platonic이 올라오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안타까운 것은요, 앞으로도 그 사람이 계속 우리 1번 분을 좋아하는 마음이 지속되기는 어렵다는 아니에요. 지속될 수는 있으나 우리 1번 분의 노력도 다분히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요, 상대방 쪽에서 약간의 호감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지금 컵을 건네고 있는데 이건 명예랑 감정을 뜻하고 있는 컵인데 이 사람이 마땅치 않게 보고 있죠. 이 컵은요, 정말 좋은 컵이에요. 근데 받아들지를 않고 있어요. 즉, 그 사람은요, 우리 1번 분이라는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요, 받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계속 어필해야 돼요. 외적으로는요, 뭐 화장을 한다거나 패션 센스를 바꾼다거나, 내적으로는요, 그 사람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진정으로 가지고 그 사람을 계속 배려해주고 진짜로 행동으로 그 모습을 보여주다 보면은 그 사람이 아무리 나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던 모습들, 이기적인 모습들 같은 것도 좋게 보면서 우리 1번 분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우리 1번 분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조금만 노력하면은 금방 그 사람 우리 1번 분 사람으로 만들 수 있고요. 지금 만약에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1번 분한테 더욱더 빠져들게 만들 수 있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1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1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은 아니지만 오후 7시 이후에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도 꼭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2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날 얼마나 좋아할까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요, 날 안 좋아했어요. 많이 안 좋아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했었어요예요. 시간이 지나면서요, 이상하게 자꾸 바라보게 돼요. 뭐라? 쟤 봐라? 괜찮네? 하면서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서 우리 2번 분한테 서서히 서서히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2번 분 빨리 그 사람 생각해보세요. 그 사람 지금 어떻게 행동하고 있나요? 애매모호하게 행동하고 있나요? 하지만 그 사람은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우리 2번 분한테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연애를 하고 계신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의 뭔가 반응이 미적지근해요. 하지만 권태기는 오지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 사람이 금방 우리 2번 분한테 사랑에 불붙어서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사람은 외적으로 어떤 면이 내가 좋아서 만나고 있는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뭔가 굉장히 대장군 같은 느낌이래요. 즉 리드를 해주는 느낌이라는 거죠. 리드를 해주는 느낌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뭔가 나한테 계속 이끌어가면서 강한 척이라는 강한 척은 다 하지만 약간의 우유부단한 면도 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상대방은 좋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러면서 우리 2번 분의 어떤 내적인 면을 좋아하나 봤더니 뭔가 우리 2번 분은요, 쉽사리 나에 대해서 잘 이야기를 안 하시는 모습을 그 사람은 좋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마음에 약간 우울증 같은 게 있으신가요? 약간 많이 마음이 아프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뭔가 남한테 내 자신을 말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신가요? 그래서 상대방은 그냥 다 따라가고 내가 뭐 리드를 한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상대방 쪽에서 그거 말고 그냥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하시면은 그래 그렇게 하시는 경향이 거의 있으신가요? 상대방은 그런 모습에 우리 이번 분을 더 좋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리드를 하는 모습도 귀여워요. 그런데 리드를 당하는 모습도 귀여워요. 그래서 우리 이번 분을 더 좋아하고 있고 더 좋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 많은 장점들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혹시 그분과 어떤 관계를 나누셨거나 관계를 나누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뭔가 이제 바디적으로 윤곽이 잘 잡혔다거나 아니면은 외향이 굉장히 뛰어나서요. 뭔가 그 사람은요, 우리 2번 분한테 성적인 호기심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또는 관계를 나누셨다라고 하면은요, 상대방은 욕정이 굉장히 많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관계적인 부분, 그런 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가장 마음에 들어 하고요. 약간은 조금 소심한 부분, 약간은 조금 마음의 병이 있어서 내가 마음대로 이렇게 자기가 다룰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스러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마음이 조금 깊고 멀리 내다보는 그러한 시각을 가진 우리 이번 분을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상대방은 이게 좋게 말해서 이렇게 말하는 거지 나쁘게 이야기하면은 이용한다라고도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상대방은요, 앞으로도 날 계속 좋아해줄까 카드를 보면은요, 뭔가 다가오기는 하는데 내적 갈등은 계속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뭔가 훅훅훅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아, 얘랑 사귈까 말까, 고민이네 이러면서 어물쩡 어물쩡 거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뭐 어떻게 방법을 구상해야 될지는 카드를 더 뽑아봐야 되기 때문에 1대1 타로 카드 상담 요청이라든가 다른 제너럴 카드 리딩을 조금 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일단 여기서 봤을 때는 상대방이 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2번 분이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상대방한테 다가가시고, 내 의견이 있으면은요, 묵살하지 마시고 의견에 팍팍 내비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약한 모습을 보여주지 말고요, 리드를 할 거면 리드를 제대로 해주시는 것을 조금 권장드리고 싶은 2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은 아니지만 오후 7시 이후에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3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은 날 얼마나 좋아할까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요, 처음부터 나를 굉장히 많이 좋아했습니다. 어찌 보면은 처음이 가장 좋아했던 시기라고 보이고 있고요. 지금도 좋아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좋아할 것으로 보이고 있으나 처음이 100이었다라고 하면은요, 앞으로는 한 70 정도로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는 해주고 있지만 상대방 쪽에서 많이 배려하고 많이 이해해주고 많이 참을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이 우리 3번 분이라고 보이고 여기 뒤에 있는 사람이 우리 그 상대방이라고 보이고 있는데, 상대방 쪽에서는요 계속 우리 3번 분 좀 받들어주고 조금 칭송해주고 조금 이제 뭐 잘못한 거 있어도 좀 이해해주고 노력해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는데, 이런 관계가 계속되면은 이 사람한테는요 계속 뭔가가 쌓이겠죠, 마음속에. 제일 좋은 것은 여기에도 3번 분이 있고 여기에도 상대방이 있는 거예요. 동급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관계가 윗사람 아랫사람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이유로 인해서. 제가 볼 때는 우리 3번 분이 뭐 자주 삐진다거나 우리 3번 분이 어떤 식으로 인해서 상하관계가 되지 않도록 뭔가 노력이 살짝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상대방은 날 많이 좋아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외향적으로 날 좋아하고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외향적인 부분에서 크게 마음에 드는 부분은 없습니다. 내적인 부분에서 날 많이 좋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의 카리스마가 있고 약간의 아픔이 있는, 그래서 아픔이 있기 때문에 나를 이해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뭔가 냉철한 부분도 마음에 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냉철할 땐 냉철한데 따뜻할 땐 또 따뜻해요. 정말 자기가 판단 내려야 될 땐 내리고요. 돈 써야 될 땐 또 돈 써요. 그래서 정말 뭔가 확고하고 온고지순한 그러한 면이 정말 조금 양면성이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간에 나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행동을 하는 우리 3번 분의 모습이 굉장히 마음에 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떤 면이 가장 마음에 들어 하나 봤더니 뭔가 없어요. 내가 아무것도 없어. 근데 그 사람은요, 없는 것을 만들어내요. 그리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과에서 1등 못하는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과에서 1등을 할 수 있도록 무언가 조건을 제시해. 그럼 난 열심히 또 과에서 1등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죠. 또 우리 3번 분이 어딘가 여행을 가자고 먼저 제안을 하는 그런 모습도 좀 좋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열심히 노력하고 학업이라든가 아니면 일을 다니는 모습에 우리 3번 분을 좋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우리 3번 분을 더 좋아하고 그 사람이 빠져드는 매력 포인트라고 보이고 있고요. 그 사람은요, 앞으로도 나를 좋아해 줄 겁니다. 많이 좋아해 줄 건데 약간은 삐그덕삐그덕 거릴 수는 있습니다. 어쩌면은 헤어졌다가 다시 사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너무 슬프잖아요. 마음 아프잖아요. 힘들잖아요. 아예 안 그럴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요, 상하 관계가 되지 않으면은, 그래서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고 존중해주고 역지사지 입장에서 생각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요, 충분히 그 사람하고 헤어짐이라는 것 없이 분명히 행복하게 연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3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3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은 아니지만 오후 7시 이후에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도 꼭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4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사람 날 얼마나 좋아할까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은요, 어쩌면은 처음 우리가 만났을 때 그때 가장 나를 좋아했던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지금은 그닥 나를 그렇게 좋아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 있네요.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은 관계가 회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약간 그런 거 있죠. 내가 얘를 좋아하기는 한데 사귀기는 조금 그렇고, 그렇다고 남 주기는 뭐하고, 만나기는 해야 되는데 귀찮기는 하고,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죠. 상대방은요, 약간 좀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4번 분은 상대방이 우리 4번 분을 엄청 좋아한다? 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모호합니다. 근데 어쨌든 관계 개선의 여지는 보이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노력으로 관계 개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관계 개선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거는 1대1 타로 상담 신청이나 다른 제너럴 타로 카드 리딩을 좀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선 외적으로 그 사람 나를 어떤 부분을 가장 마음에 들어 하는가 봤더니 그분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외적으로 엄청 나를 마음에 들어 하는 건 아니에요. 내적인 부분에서 나를 마음에 들어 하는 건데 약간 균형 잡히고 밸런스 있는 나의 외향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뭔가 어디 삐뚤어진 것 없이 그냥 밸런스 잡혀있는 나의 외모, 그리고 어쩌면은 바디, 체중, 그런 곳에 좀 만족스러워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내적인 부분 보면은요, 나를 굉장히 생각해주고 나를 많이 좋아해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우리 4번 분을 좋아하고 마음에 들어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약간의 아픔과 슬픔이 있는 부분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왜 그런 말 있잖아요. 아픔과 슬픔이 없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은 약간은 조금 부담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아픔과 슬픔도 조금 눈에 서린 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상대방은 그런 내면의 모습을 우리 4번 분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통틀어서 그 사람은 나의 어떤 모습을 가장 좋아하나 봤더니 그 사람은 나의 안정적인 일상, 안정적인 무언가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안정적인 마음이라든가 안정적인 직장을 가지고 있는 나를 좀 부러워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빠르지 않고 적당히 나한테 다가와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고 감사한데 어쩔 때 한 번씩 또 빠르게 스킨십을 한다거나 빠르게 뭔가 이제 대화 내용을 이제 이어간다거나 어쩌다 한 번씩 빠르게, 하지만 일상에선 조금 천천히 다가와주는 그런 모습, 반전 매력에 또 나한테 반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런 모습에 우리 4번 분한테 톡 반해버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이미 그런 모습에 우리 4번 분한테 많이 빠져들었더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우리 미래 굉장히 좋습니다. 앞으로도 그 사람 나를 엄청 좋아해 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러브카드죠. 대표적인 우리 사랑카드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그 사람은요, 우리 4번 분한테 고백을 해올 수도 있고요. 나랑 같이 살림을 차리자까지는 좀 선을 넘고 우리 같이 한번 잘 지내보자, 우리 같이 한번 연인이 돼보자, 우리 같이 여행 다녀보자, 뭐 이런 식으로 애정어린 이야기를 먼저 그쪽에서 꺼낼 수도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 4번 타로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4번 타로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매일은 아니지만 오후 7시 이후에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도 꼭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5번 타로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 타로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게 또 왜 이렇게 뜨나. 또 똥손이라고 욕먹을 것 같은데, 일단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사람은 나를 얼마나 좋아할까 봤더니 그 사람은요, 날 좋아하긴 했어요. 많이 좋아하긴 했어요. 좋긴 했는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끝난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자기도 우리 5번 분이라는 사람을 생각은 하긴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타로카드 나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말하는 저도 마음 아픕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여러분 마음은 얼마나 아플까요? 자, 일단 외적인 부분에서는요, 일단 바디 쪽은 자신 취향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동글동글한 얼굴은 자신의 취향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쪽이 약간 외적으로 자기가 마음에 드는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외적인 부분보다는 내적인 부분에서 많이 마음에 들어 했던 것 같아요. 자신이 뭔가를 말하지 않아도 먼저 하는 모습, 뭔가 자신을 다스려줄 수 있는 모습, 리드하는 그런 모습에 약간 좀 반했을 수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고, 자신을 진짜 좋아하고 진짜 뭔가 아껴주는 모습에 우리 5번 분한테 많이 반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약간 밀당이라고 하죠. 언젠가는 떠나갈 것처럼 얘기를 하고, 언젠가는 이 사람이 너무나도 괜찮은 사람이어서 내가 빨리 못 붙잡으면은 금방 떠나갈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 불안감도 좀 있었던 것처럼 보이고 있고, 순수하고요, 정말 청순했던 그런 이미지를 우리 5번 분한테 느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요, 대체 왜 이 중에서도 가장 어떤 면이 좋았을까 봤더니 뭔가 조금 이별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기대감이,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 못 갈 거라고 하는 기대감이 그 사람은 오히려 우리 5번 분한테 더욱더 끌렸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카드를 더 뽑아봐야 알겠지만 제 추측으로는 상대방은 이미 다른 이성이 있어서 우리 5번 분을 단순히 파트너 또는 잠깐 이제 데리고 놀았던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은 연애에 대해서 굉장히 겁쟁이여서 뭔가 언젠가는 떠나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우리 5번 분을 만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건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정확한 거는 1대1 타로 상담이라든가 다른 관련된 제너럴 리딩을 더 봐주셔야 정확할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상대방은 언젠가 떠나가도 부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가장 우리 5번 분한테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허, 좀 나쁜 사람이죠. 이렇게 미리 이별이라는 걸 생각하고 만났다는 것 자체가 좀 나쁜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도 그 사람은 나한테 잘해줄까요? 좋아해줄까요? 아니죠. 그 사람은요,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요, 계속 자신 혼자만 품고 있을 겁니다. 이것을 누구한테 내비치지 않을 거예요. 왜? 그 사람은 이별이라는 것을 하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요. 처음부터. 그래서 그 사람은요, 우리 5번 분한테 뭔가 애정을 표현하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고 있고, 우리 5번 분의 마음이 이 리딩을 들으면서도 마음이 아프실 거라고 보이고 있어요. 리딩을 하는 제 마음도 조금 아픈데 우리 5번 분들은 어떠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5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힘내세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